야, 건물 개 커.
야, 왜, 야, 아니, 일단 이거 여기부터 말도 안 돼. 음식 명인의 집.
우와.
불고기도 괜찮아.
아, 그래? 그럼 불고기 먹을까?
불고기 다른 데잖아. 원래 데려갈래.
아, 그래? 여기 비빔밥이야?
아, 여긴 비빔밥집.
아.
엄청 오래된, 나 막 유치원 때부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김치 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거 안 달아.
진키's girlfriend?
<laughs> 언니 이거 안 달아?
그 말이 너무 귀여워.
케이블 들어갔어. 구경 중.
판다 팬 같아.
개 좋아하잖아. 너 추워 미친 사람 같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선물
Oh my god.
링고 스탠다드.
링고 스탠다드? 이름도 깐지 있어.
뭐야? 카페 왜 이렇게 예뻐?
그니까.
아니, 여기 존나 예쁜데? 말도 안 돼.
귀여워. 백향과 에이즈. 되게 신기한 게 있다.
뭐 드실 거예요?
나는 자, 이제 만나볼 시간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니 그거 한다.
아. 여기다. 아, 그래? 너 잘 먹겠나 보다. 아닌가? 약간 토할 것 같아.
산사태 났네 위에? 예?
아니, 근데 아까 오더라, 그 재난문자.
아니 지금 봤는데 흙 다 넘어가 있고 나무 다.
그래도 너무 무서운데?
우와.
그래도 변태가 돼.
<laughs> 야, 근데 여기 부엌도 있고 너무 좋다.
내가 와, 여기 존나 아늑해.
여기, 야, 우리 이걸로 보면 되겠다.
어, 우리 진짜 에어컨 있냐?
예, 다 있고요.
얘도 내릴까?
이 감다살 그릇 너무 좋아.
아니 이 장도 이뻐.
내 말이. 나 그냥 여기 살고 싶어.
나도.
여기 화장실에 놔둬.
어, 너 니 거 화장실에 놔둬.
아, 오케이.
마샬 스피커가 있잖아.
아니, 여기도 불안한데?
얼굴.
멀쩡한 얼굴. 아, 근데 물이 하나도 안 차갑겠다. 좋다.
안 차가웠어. 아까 발 넣으니까.
와, 근데 좀 꽤 깊네? 얼음풀?
어? 아, 너무 웃겨. 얘들아, 이리 와!
아니! 아니, 찍혀! 내 찍혀!
야, 미친 조합이다. 야, 단무지도 줘?
어, 단무지 주셨어.
주셨어.
대박. 언니, 여기 앉아, 여기.
아니야, 나 여기 앉아.
드시고 들어오셨네?
근데 저러면 거의 막 심장마비 걸릴 텐데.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시아와세.
어, 얘는 두껍네.
오야, 좋아, 좋아. 아, 진짜. 또 약간 우리 숯불에 먹은 거 또 다른 기분이다.
어. 아, 이거 삼겹육인가 봐. 기름이 없으니까.
그런가 보다. 아주 막 기깔나게 구웠구만. 네.
여기 비 안 와. 하늘 겠는데?
그러니까 저쪽 하늘 엄청 맑아.
어. 완주.
짠!
우리만 너무.
나 이거 먹는.
아, 와, 존맛탱구리.
와. 일단 밥을 한 덩어리 가져.
존맛탱이 달에 따라주세요. 간다. 근데 이게 초록색인 게 진짜 예쁘다.
그지?
응. 짠.
얘기, 얘기.
그죠?
맞춰봐, 개웃기다. 아, 너희 치우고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아. 되게 많이 치웠어. 진짜.
우상도 약간 오늘 그 여자 그 출연진처럼 입었어 오늘.
영상 찍어.
학생?
뭐라고 대답해야 돼?
나이 맞춰보라 그래.
나이? 쓰레기 주라.
응.
냐.
아, 흔들고 싶은 거야?
냐.
잠깐만.
껴줘, 껴줘. 야.
귀여워.
건배.
네.
<laughs>
몇?
우리 그거 해야 되는 거야? 제 그거 해야 되는 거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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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예.
제.
제.
자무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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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잠.
당연히 나지.
아니, 뭐 시작했냐고, 우리 진짜 막. 다시, 다시.
너 마지막 누구 선택할 거야? 너의 진심이 뭐야?
나 그거 안 봐서 몰라.
이 사람 옆을 안 봐서 몰라요. 아, 노잼이네. 아!
아니, 원래 보통 네가 하는 거에 따라 다르지.
아이고. 묻었다.
내 매력?
뜯어봅시다.
근데 내가 좀 그때 뛰어오느라 아까 비 오느라 그래서 흔들렸을 수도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벌써 찌그러져 있는 것 같아, 상자.
오픈!
과연. 우와!
이거 젓가락으로 해야 되지.
어, 맞아.
왜, 뭐야?
램부터 해.
아니, 우리 그거 해야 돼.
뭐?
그만 사랑하겠습니다 하면서 한 명씩 이름 부르면서 떼가야 돼.
아. 아, 오케이.
아니, 연습, 연습.
시작.
5, 6, 7, 8.
그냥, 시작.
그만 사랑하겠습니다.
준키.
쇼세이. 렌. 어이구.
케이고.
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됐다.
우리 우정 그거 불 한번 불러야겠다.
응. 좋아, 좋아, 좋아.
자무 그거 해?
뭐, 그게 뭐야? 우정 축하합니다. 우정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자무들.
선물이라 돼.
아 맞아.
둘, 셋.
하나, 둘, 셋.
그거 알아? 김태우가 사랑.
애들.
나는 일본 여행을 한번 더 가고 싶어.
나도.
나는 소박. 와. 아하. 와. 잘 먹겠습니다.
제 쑥떡 콩국수 드실 분.
한 입.
나도 한 입 먹어볼래.
국물 한번 떠먹어봐.
저 위에 쑥떡이야?
그런 거 같아.
나도 언니 거 한번 떠먹어봐도 돼?
이거 그냥 콩국수야?
이거?
어. 한번 떠먹어봐.
어, 먹어.
왜?
뭔가 넣어야 할 것. 구석에 있어. 존나 구석에.
근데 저기선 하면은 안 시끄럽겠다.
아니, 그래서 일부러 여기가 기숙사.
아, 시끄럽겠다.
개 많은데?
여기가 뭔데? 아, 전부.
너무 이쁘다. 나 오리.
와, 예쁘다.
또 진짜. 헉! 그니까 여기 야외도 예쁘다고 하긴 했어.
다음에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귀여워.
잠깐만, 너무 예쁘다.
미친. 국강국강 해야 돼?
꽝꽝.
귀여워, 뭐해 언니?
와, 이거 너무 귀여워.
나도 바나나랑 사진 찍을래. 언니 사진 찍어, 언니 너무 귀여워.
귀엽다.
뭐 많이 바뀌었나 보네.
그런 거 봐. 알바생이면 다 아는 거.
응. 나 브라우니 맛있어. 먹어봐.
네?
커피 맛 나.
잘생기지 않아?
응? 당연하다고? 누가?
별로?
여기.
그린섬.
아, 굿디자인 혹시
아, 바로 앞으로 옮겼네.
아니 원래 짠 데인데 여기로 또 이사 왔어.
근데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